오른팔이 접어지면서 이렇게 돌아가주는 느낌이 좀 필요하세요.
우회전이요? 잠깐만, 오른손 기준으로.
오른손 기준으로 이제 몸 안쪽으로 도는 걸 내회전, 그리고 몸 바깥쪽으로 도는 걸 외회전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계속 이렇게 갈 수는 없거든요.
네, 내회전, 외회전. 네. 네네네네네.
여기서 팔이 접어지면서 더 이상 몸이 회전할 수 없을 때 이제 외회전이 이루어져야 이제 클럽 헤드가 스윙 top에 올라가셨을 때 머리 쪽에 위치하는 것이 아니고 조금 더 이제 손하고 겹쳐질 수 있는 위치로 오게 되실 수 있을 거예요.
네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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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쭉 올라가 보실까요?
네.
그렇죠. 더 몸의 회전을 쭉 해주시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더 펴주셔도 되고요.
아, 이렇게 움직여도 돼요?
오, 예, 여기까지 돌아주셔도 돼요.
아, 네.
여기서 이제 오른팔이 접어지시면서 요렇게 외회전이 이제 생기신 거예요.
네. 아,
네, 요렇게. 그러면 이제 저희 보면 오른손바닥으로 쟁반을 받친 모습이 만들어진다고 하잖아요.
네. 네네네네.
이제 그 모습이 만들어지시는 겁니다.
네. 아, 저는 그러면 지금 이게 안 되고 이렇게 되는 건가요?
이게 어떤 느낌이시냐면은 다시 한번 백스윙 해보실게요.
네, 네, 네,
쭉 오시죠? 그냥 그대로 가시는 거예요.
네. 아, 아,
이렇게 외회전이 없이. 근데 여기서 올바른 동작은 쭉 몸이 충분한 회전이 다 마치고 나면은 네, 이렇게 돌아가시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네, 그러면은 이렇게 팔도 좀 더 모아지는 느낌이 들고 네, 오른손바닥으로 클럽을 받치는 모습이 만들어지게 되십니다.
음, 네. 아, 이런 느낌.
어우, 잘하셨어요. 오른팔 접어지, 오케이. 거기서 다운. 잘하셨어요. 자, 몸이 충분히 오른쪽으로 회전을 해주시고 오른팔 접어지면서 오케이, 스윙. 자, 이제 오른쪽 영상 봐보실게요.
저 잘 맞는 것 같은데.
네, 헤드가 이제 머리 쪽으로 오지 않으실 거예요.
예, 예.
그죠? 지금 보면은 거의 손이랑 같은 선상에 있으시죠? 네, 이렇게 나와 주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네네네네. 아, 네네네네.
지금 보면은 플러스 플러스 나와줬죠? 네, 이렇게 나와요.
오. <laughs> 이 상태에서 약간 이런 느낌이 강하면 크로스오버로 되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크로스오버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줘야.
그렇죠.
오른팔을 조금 더 이렇게 올리면은.
맞아요. 더 외회전을 많이 하려고 해주시면 좋아요. 스트레칭을 살짝 한번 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요렇게 들어서 요렇게 겐트를 넘겨주세요.
네. 네.
그렇죠. 이 팔꿈치가 너무 이렇게 모으지 마시고 옆에 이렇게 나와 있으셔도 됩니다.
네.
지금 밑에 있는 채를 이렇게 잡아보실 수 있을까요?
네.
네, 그래서 쭉 왼팔로 앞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어, 네.
그렇죠. 그래서 조금 더
네.
요렇게 만들어 놓고, 그렇죠.
예.
요렇게 해주세요. 네.
아, 네.
그 상태에서 쭉 당기신 상태에서 다운스윙, 예, 그렇죠.
네. 다운스윙이요? 오, 네.
그리고 백스윙 하면서 또 쭉 더 당겨주시고, 그리고 또 다운스윙, 그렇죠.
아, 음,
스톱.
네.
거기서 또 한 번 더 쭉 당겨주시고, 이때가 가장 힘듭니다.
아, 예, 그러네요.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쭉 내려 당겨주시고, 다시 백스윙 쭉 가보세요. 여기서 한 번 더 또 쭉 당겨주시고, 오케이, 됐습니다.
네.
오, 지금은 좀 외회전을 잘 하신 것 같은데요?
그래요.
이겁니다.
야, 네.
이렇게 들어오셔야 돼요. 네.
어, 나한테도 저런 동작이 나오는 거.
그럼요. 하실 수 있죠. 방금은 좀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았어요. 그렇게까지 신경을 써주세요.
그거 아마 생각 없어, 그러니.
그럼요.
저 동작만 하면 따라할 것 같습니다.
저 동작이 만들어지면은 결과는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네.
이렇게도 나오셨었어요. 더 심할 때는 오히려 헤드가 머리를 가려지는 경우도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지금 치실 때는 딱 헤드가 손이랑 딱 겹쳐지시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요걸 좀 더 넘어간다 하더라도 헤드가 머리 쪽으로 튀어나가시지 않으시죠?
네. 네, 네.
네.
음.
훨씬 채가 안에서 들어오는 거 보이세요?
예, 예.
다운스윙 때 완만하게 들어오시죠?
아.
네.